아버지 어디 있어, 아버지?
어디 있어?
언제 줘, 한번 주시오.
시방 줄게.
아니, 언제 나를 받아갖고. 내일, 내일 할까?
그건 뭐다 차에다 걸어놔라.
그래갖고 이제,
그래.
아니, 사카시랑 있어. 내가 촬영할 일이 있어, 아버지 입고.
난 언니 없이 무슨 올해 삼 년 차 입어.
음, 좋네.
어디 갔다 와갖고 딱 벗어놓고.
음. 한번, 한번, 한번 입고 이제 뭐 해야지 뭐.
갈 때만 입고 그러면 저것은 한 번씩 입고 한 벌 맞추면 막 신식으로 맞춰서 입어.
응? 아, 예, 아버지 옷은 뭔 옷인데?
요거.
모시?
응.
모시를 이제 못 맞추지. 누가 모시를 짤 거요?
있어.
어디가?
한복집이.
모시 맞춘 사람이 없을 건데, 우리나라에.
있어. 그래서 나도 요거 맞춘 거예요. 보성수.
아니, 누가 맞췄냐, 모시를, 모시 질삼을 하냐고.
배가 있다고.
배가 문제가 아니고 한 사람이 없다니까.
그런 사람 있어.
어디가 있어?
아, 보성.
모시를 나 자기가?
자기가 난 것이 아니라 배를 바꿔갖고 그래서 보라.
그니까 모시, 아니, 배를 놓은 사람 얘기한 거예요.
옷 만들어.
아버지 옷이 모시 옷이다 이 말이지?
이모가 해준 거.
아, 이모가 해주신 거? 한 오십 년도 넘었겠네?
이모가 해준 거, 그 입으면 오직 좋아. 한 번도 안 입으면 할머니 돌아가실 때 한 번 입, 그 하라 하이, 하이틀 입었을 거야.
아니, 한 오십 년? 나 몇 살 때나 해줬거든 거?
몰라. 그런 것도 어떻게 알아.
사십 년은 됐겠네, 최소한. 엄마 내일 주시오, 내일.
그래. 아유, 그래 저것을 오늘 딱 여기 쌀해갖고. 남자 우로 들어간다 없다.